이어서 지구촌 개벽 소식입니다. 그린란드의 딕슨 피오르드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발생한 산사태가 지난해 9월 약 198m짜리 높이의 초대형 해일을 일으켰고 그 뒤 9일 동안이나 지구 전체가 흔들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런 미스터리한 사건은 인간이 유발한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 빙하, 나아가 지구 기후 시스템이 미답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음을 알리는 또 다른 경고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CNN은 14일 전 세계 과학자 수십 명이 지난 1년간 그 의미를 해석하느라 매달렸다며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과학저널 사이언스에 게재된 새 연구에 따르면 지구온난화로 인해 이제 북극 지방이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혼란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논문 공동저자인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의 지질학자 스티븐 힉스는 이 흔들림이 오케스트라처럼 고음의 우르릉 소리로 무장한 지진과 달리 더 단조로운 낮은 음역대에 웅웅거리는 소리를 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지진은 수분 만에 그치지만 이 흔들림은 9일을 지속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힉스는 이는 완전히 전례가 없는 일이라면서 당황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에는 15개국에서 과학자 68명이 참여했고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해일 파도 시뮬레이션도 진행됐습니다. 과학자들은 9일에 걸친 이 미스터리한 흔들림은 이른바 연속적인 위험에 따른 것으로 인간이 촉발한 지구온난화가 근본적인 이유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북극의 그린란드 딕슨 피오르드 빙하는 수년에 걸쳐 아랫부분부터 녹기 시작하다 점점 불안정해지면서 결국에는 지난해 9월 16일 붕괴됐습니다. 이 빙하가 붕괴되면서 쏟아져 내린 바위와 잔해들은 바닷속으로 빠져 거대한 해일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튄 물의 양은 올림픽 수영장 10,000개를 채울 수 있는 양이었습니다. 노르웨이 웨스턴 노르웨이 응용과학대의 파울라 스누크 지질학 교수는 지난해 9월 그린란드에서 발생한 이 사건을 기후온난화 고조로 북극의 거대 빙하 산맥들이 불안정해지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르웨이 지질조사국의 레나 루벤스 도터 연구원도 지구온난화로 인해 앞으로 이런 대규모 빙산 붕괴가 더 자주 일어날 것이라면서 기후 시스템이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미답의 영역으로 깊숙이 들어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과학자들이 빛을 이용해 DNA 가닥을 구부리고 위치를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DNA의 형태를 변형하거나 물리적으로 위치를 바꾸는 이 기술은 질병을 일으키는 유전자 돌연변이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DNA를 절단하는 방식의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와 달리 DNA 형태와 위치만 바꾸는 만큼 교정 과정에서 DNA 손상 위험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희귀 난치병을 치료하기 위한 유전자 치료법 연구가 활발한 가운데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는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교정 방식을 대체할 새로운 치료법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미국 프린스턴대는 클리포드 브랭윈 화학 및 생물공학과 교수 연구팀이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높은 빛인 청색광을 사용해 DNA를 구부리고 위치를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11일 밝혔습니다. 연구 결과는 지난달 국제학술지 셀에 게재됐습니다. 연구팀은 세포핵 내에서 생성되는 일종의 작은 물방울에 주목했습니다. 세포핵 내부에 존재하는 액체 성분이 둥글게 뭉쳐 생성된 이 물방울은 400나노미터 범위의 파장을 가진 청색광에 노출되면 더 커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DNA의 정확한 부위에 물방울을 부착한 뒤 물방울의 크기를 줄이거나 키우는 방법으로 DNA의 위치를 바꿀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연구팀은 실험을 통한 검증에 나섰습니다. 연구팀은 청색광을 사용해 서로 다른 DNA에 달라붙은 물방울을 키웠습니다. 이어 물방울들을 합친 다음 다시 물방울의 크기를 축소시켰습니다. 서로 다른 DNA를 연결하고 있던 물방울의 크기가 작아짐에 따라 DNA의 간격은 좁아지게 됐습니다. 물방울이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 DNA의 가장자리 일부는 구부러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DNA의 위치와 형태를 바꾸는 작업에는 총 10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이번 연구에 참여한 에이미 스트롬 프린스턴 오멘달링 생명공학연구소 연구원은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는 실제로 DNA를 자르고 교정하는 질병에 효과적이며 이번에 개발된 빛을 사용해 DNA의 위치나 형태를 바꾸는 기술은 암을 비롯한 단백질 불균형과 관련된 질병에 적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사람의 입안에는 500종 이상의 박테리아가 군집을 이루며 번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액체나 고체 표면에 미생물이 달라붙어 이루는 군집 체계를 바이오필름이라고 부릅니다. 입안에서 바이오필름이 형성되는 대표적인 장소가 치태와 충치 부위입니다. 보통 박테리아는 한 개 세포가 두 개로 분열하는 방식으로 번식합니다. 그런데 입안 미생물 중에 한 번에 여러 개의 세포로 분열하는 박테리아가 발견됐습니다. 미국 시카고대 해양생물학 연구소와 미국 치과협회 포사이스 연구소 공동연구진은 치태의 가장 많은 박테리아 가운데 하나인 코리네박테리움 마트루코티가 한 번에 최대 14개로 쪼개지는 다중분열 방식으로 번식한다는 걸 발견해 미 국립과학원 회보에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에 따르면 한 번에 분열하는 세포 개수는 모세포의 길이에 따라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길쭉한 막대 모양의 이 박테리아는 막대 한쪽 끝으로만 자라면서 서로 엉겨붙습니다. 이런 구조로 인해 이 박테리아는 치태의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논문 공동저자인 제시카 마크 웰치 포사이스 연구소 수석연구원은 암초에는 산호가 있고 숲에는 나무가 있듯이 우리 입안의 치태에는 코리네박테리움이 있다며 코리네박테리움은 주변의 다른 박테리아가 서식할 수 있는 공간 구조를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해양생물학연구소가 개발해 2016년 발표한 클라시 PC라는 이름의 고해상도 imaging 기술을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연구는 해양생물학연구소가 개발해 2016년 발표한 클라시 PC라는 이름의 고해상도 imaging 기술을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연구진은 이전 연구에서 이 기술을 이용해 치태 안에 미생물 군집이 고슴도치 모양을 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코리네박테리움 마투르코티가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연구진은 이번 연구에서 이 박테리아 군집이 하루에 최대 0.5mm까지 자랄 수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연구진은 이는 아무리 부지런히 양치질을 해도 곧바로 치태가 다시 생기는 이유를 설명해준다고 밝혔습니다.